아우디의 대표적인 디젤 엔진이죠. 이 점 영 TDI 디젤 엔진 구형과 신형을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엔진은 이제 왼쪽에 있는 모델이 에이식스에 들어간 EA288 evo 엔진이고요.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에이포 이 점 영 TDI EA 일팔구 엔진입니다. 먼저 EA 일팔구 구형 엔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신형 EA 이팔팔 엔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엔진 커버를 벗겨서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EA 일팔구 구형 엔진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신형 EA 이팔팔 evo 엔진입니다.